찬양 성부 성자 성령 성삼위일체께 영원 무궁하기까지 영광을 돌리세, 영광을 돌리세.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교리 설교를 드리고자 합니다. 로마서 1장 17절에 보면 아주 개혁신앙을 지탱하는 큰 뿌리가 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 내용은요, 이렇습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다 아는 유명한 말씀이시죠. 네. 성도의 삶은 오직 믿음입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또 믿음으로 의롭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 놓치는 것이 있습니다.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 오직 믿음, 그것이 아주 귀중하고 중요한 것이기는 해도요, 그것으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다 끝난 것 아닙니다.
구원은 진행 중이죠. 빌립보서 2장 12절에는요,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 진행 중이라는 뜻이죠. 구원받은 우리에게 마지막 과정이 남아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영화롭게 되는 것이죠. 로마서 8장 30절 오늘 본문 제가 읽겠습니다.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걸핏 들으면 잘 이해가 쉽게 머리에 들어오지 않죠. 제가 좀 풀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하나님은 우리를 선택하셨죠. 그리고 선택한 우리들을 부르셨고요. 또 부르신 우리를 또 구원하셨습니다. 꽤 의롭게 하시고요. 또 의롭게 한 성도를 영화롭게 하신다. 오늘 본문은 바로 그런 말씀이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우리를 선택하시고 또 선택한 우리를 부르시고 부르신 우리를 구원하시고 구원한 우리를 영화롭게 하신다. 오늘 본문이 그 말씀이다 그겁니다. 구원받은 우리에게 한 가지가 더 남아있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영화롭게 해주시는 일이 남아있다 그 말이에요. 그 영화롭게 하는 일이 지금 우리의 삶 속에서 진행 중입니다. <laughs> 이걸요, 우리 신학에서는 바로 이런 과정을 성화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네. 그러면 영화롭게 된다는 말이 도대체 무엇입니까? 네. 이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영화롭게 된다는 것은요, 구원받은 우리들이 도달해야 될 마지막 단계이죠. 성경은요, 영화롭게 된다는 것에 대해서 오늘 본문 29절에서 8장 29절에서 이렇게 설명하세요. 하나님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이 말씀에 따르면요, 영화롭게 된다 그것은요, 하나님의 형상을 닮게 된다 그 말이에요. 네. 영화롭게 되는 것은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모습이 보이는 것이에요. 조금 더 쉽게 설명을 하면요, 사람들이 나를 통해서 하나님을 상상하게 된다 그 말입니다. 좀 더 설명을 하면요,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야, 내가 사는 모습을 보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정말 알겠다. 이렇게 말한다 그 말이죠. 이게 영화롭게 되는 것입니다. 또요, 내가 세상 사람들 앞에 서서요, 여러분들에게 보이는 이 모든 상황들이 다 하나님 때문입니다 라고 그렇게 말을 했을 때 사람들이 참 내가 참 우리가 믿기 어려운 그런 말을 하고 있는데, 그렇지만 평상시에 내가 하는 삶 모습을 보니까 내 말을 그래도 한번 믿어볼 마음은 생기는구나, 이렇게 말한다면 그것이 바로 내가 영화롭게 되는 것이다 그 말입니다.
구원받은 자의 모습은 바로 이렇게 되어야 된다. 마침내 이렇게 되어야 된다 라고 성경은 가르치시죠. 마침내 이렇게 되어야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영화롭게 되는 삶이다 그 말이죠. 성경은요, 사람이 사는 목적은 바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다. 우리 그렇게 말씀하시죠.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는요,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또 베드로전서 4장 11절에는요, 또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예, 설명이 필요 없는 아주 귀한 말씀입니다. 그러니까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려면 내 삶이 영화로워야 된다 그 말이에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죠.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요한복음 18장 1절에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은요, 내 영화로운 삶을 보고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해주십시오. 그 말씀이에요. 그런데요, 한국교회에 좀 문제가 좀 있어요. <laughs> 문제라고. 믿음으로만 구원받으면 다 끝난다. 이렇게 하는 성도들이 뜻밖의 너무 많아요. 그거는요, 여행을 가다가 목적지에 도착하기도 전에 중간에서 아, 이제 다 왔다 하고 짐을 그냥 이렇게 내려놓는 거하고 뭐 똑같아요. 한국교회의 가장 큰 문제는요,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만을 너무너무 강조한 나머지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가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세상에서 하나님께 어떻게 영광 돌려야 하는지 하는 부분에서는 상대적으로 등한시한다 그 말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혹시 이렇게 묻고 싶은 분이 계실지 모르겠어요. 목사님, 그러면 행위보다 더 믿음이 중요하단 말입니까? 예, 이렇게요. 예. 그러나 기억하세요. 예, 믿음으로 행하는 행위와 믿음이 없이 행하는 행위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우리가 말하는 영화롭게 되는 행위는요, 바로 믿음으로 인한 행위를 말하는 겁니다. 오직 믿음으로만, 오직 믿음으로만. 그 결과는요, 그 아름다운 본질과 관계없이 결과적으로 성도의 삶을 이렇게 교회 안으로 축소시키는 결과가 되게 아주 십상해요. 많은 교회들이요, 그저 예배하고 또 봉사하고 또 성도들 간에 교제하고 또 가르치고 하는 그런 교회 안으로 성도를 모으는 일에 아주 많은 힘을 쏟습니다. 예. 대단히 아름다운 일이고 중요한 일이긴 해도요, 엄중히 따지면 그건 교회 안의 일입니다.
혹시 말이에요, 제가 예배 봉사, 성도 간의 교제, 교육 이런 것들을 아주 조금이라도 가볍게 생각해서 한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런 말 절대 아닙니다. 예배라든가 봉사라든가 교제라든가 교육, 이것은 교회의 목표라고 할 만큼 아주 중요해요. 또 교회 안에서 이런 충성된 삶 없이요, 결단코 영화로움으로 가지 못해요. 그렇지만요, 우리가 잘 알아야 될 것은요, 이런 교회 안에서 이런 삶만으로 나 이젠 충분하다, 내 믿음 생활은 참 되었어 라고 한다면요, 영화롭게 되어지는 길은요, 진조차도 불가능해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사는 것은요, 불가능하다 그 뜻입니다. 분명한 것은요, 우리 교회의 눈은 교회 안을 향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 밖 세상을 향해야 됩니다. 그것이 교회가 추구해야 될 본질이고 또 최종적인 목표입니다. 이는 마치 말이죠, 우리가 학교에서 공부를 열심히 하는데 이 학교를 위해 하는 것이 아니고 학교를 마치고 세상을 나갔을 때 그때를 위해서 하는 것이죠. 또요, 또 군인이 훈련소에서 열심히 교육을 받는데 이건 훈련소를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라요, 바로 훈련이 끝나고 전쟁터에 나갔을 때를 위하여 있는 거예요. 교회의 본질적인 목표가 바로 그렇다 그런 이야기죠. 네. 교회의 눈이 교회 밖으로 향하지 않고 교회 안으로만 향한 줄 안다면 할 일 가득 놔두고 이제 나 할 일 다 했어 라고 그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거하고 똑같은 겁니다. 교회가요, 교회 밖 세상을 향해야 되는 이유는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눈이 세상을 향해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또 성령께서 구원받은 우리들로 하여금 교회를 이루게 하셨습니다. 근데 왜 그렇게 하셨나요? 하나님의 충성된 일꾼을 만들기 위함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의 일은 무슨 일인가? 하나님의 일은요, 세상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는 일입니다. 그 일을 위해서요, 먼저 구원받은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일꾼으로 사용하시고, 또 그 일을 행하는 데 있어서 필요하다면 하나님이 건강도 주시고 또 물질도 주시고 또 그렇게 하는 것이죠. 네. 그 일꾼의 자격이 어때야 되는가? 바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영화롭게 된 자여야 된다 그 말이죠. 물론 하나님의 나라는요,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온전히 이루어질 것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이 재림하실 그날까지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확장하는 일에 바로 구원받은 성도들이 쓰여지는데, 그 구원받은 성도들은 바로 하나님께서 영화롭게 해준 자들이어야 된다 그 말입니다. 영화롭게 된 성도들의 삶을 두 가지로 설명해 보고자 합니다. 하나는 그리스도의 증인이에요.
구원받은 성도들은요, 세상에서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세상에 오르시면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이 모든 일에 증인이라, 누가복음 24장 48절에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또 세상 끝까지 가서 내 증인이 되라, 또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말로 큰 소리 친다고 다 증인이 되나요? 나 증인 맞습니다. 나 증인 맞습니다 하고 아무리 큰 소리 쳐봐야 증인 되는 거 아닙니다. 대단한 큰 사업 계획을 세워서 진행한다고 해서요, 저 사람들은 증인이 맞구나, 그렇게 되는 거 아닙니다. 바로 내 삶 자체가 바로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영화로운 삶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또 하나, 영화롭게 된 성도의 삶 두 가지 중 또 하나. 그 두 번째는 빛입니다. 성도의 삶은요, 세상의 어두운 곳을 밝히는 빛이에요. 내 삶이 어두움을 비춘 바로 빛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세상에 밝은 곳 있잖아요. 세상의 밝은 곳에서는요, 빛이 보이지 않아요. 또 아주 밝은 곳에서는요, 빛이 필요하지도 않다고 그래요. 그래서요, 성도의 삶, 특히 목회자의 삶은요, 그래서 가난한 사람, 아픈 사람, 슬픈 사람, 그런 어두운 삶 속에 있는 곳에 우리 목회자들이 가 있어야 돼요. 그런데 꼭 그렇지는 않은 것 같군요. 다니엘서 10만 해도요, 교회를 다닌다 그러면요, 그 아이들은 대부분 공부를 잘하거나 모범생이었어요. 글쎄, 공부를 좀 못할지 몰라도 대부분 모범생들이었습니다. 예, 저도 중고등학생 시절에 다행히 교회를 나가게 되어서요, 아주 교회를 다니는 일이 아주 자랑스러웠던 때가 있었다 하는 것을 지금도 기억하고 있어요. 그런데요, 지금은요, 직장에서도 교회를 나가는 일이 감추는 사람들이 많대요. 교회를 다니는 일이 부끄러워졌다는군요. 그러니까 교회의 권위가 땅에 떨어져서 그렇죠. 이렇게 되어버린 이유를 대자면 금방 한 10개도 될 수 있어요. 이런 이유 저런 이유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될 수 있지만 꼭 한 가지만 말하라 그런다면요, 저는 교회가 교회 안에서 우리끼리만 놀아서 그래요. 마치 유대인들이 이방인을 멸시하듯이 교회가 보기에 세상은 영적 바이러스가 가득한 곳이에요. 그래서 그 바이러스가 교회 안으로 전염되지 않도록 피할 수 있으면 가급적 피해야 할 곳이 바로 세상이다 그 말이죠. 그러니 믿음으로 거룩하게 된 우리는 복받으면서 우리끼리만 교회 안에서 복되고 즐겁게 보내면 된다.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세상은요, 점점 교회와 멀어지게 되고요. 교회가 세상에서 가장 공감 능력이라고 있죠. 공감 능력이 떨어지는 공동체가 되어버린 겁니다. 분명한 것은요, 세상은 우리가 나아가야 할 하나님의 사역장이고요, 우리들의 사역장이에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영화로워집니까? 예, 답은 하나입니다. 고난이에요. 고난이야말로 우리를 영화로움의 길로 인도하는 유일한 길입니다. 우리가 흔히 왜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왜 예수 잘 믿는 우리들에게 왜 고난이 있습니까? 하고 묻지만은요, 구원받은 성도들에게도 역시 고난이 있어요. 바로 영화롭게 되기 위한 과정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나 구원받은 성도들은요, 닥친 고난을 이렇게 처리하는 방법이 세상 사람들과는 달라요. 또 달라야 되고요. 성도에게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요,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방법, 그 방법을 확인하는 과정일 뿐입니다. 믿음은 아주 귀한 보석을 소유한 것 같아요. 그런데 그 보석이 원석이에요. 그것 가지고는 별로 쓸 일이 없어요. 그 원석을 끓이고 닦아서 마침내 보석이 되는 겁니다. 바로 고난은 그 원석을 재련하고 닦는 기간인 것이에요. 영화롭게 된다는 것이 바로 그것을 분명히 발견하는 그런 기간이다, 그 말입니다. 구원받은 자가 고난을 통해 발견하는 아주 귀한 진리가 있어요. 하나님은 모든 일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구나 하는 것을 분명히 아는 겁니다. 바로 지금 잘못되어지는 보여도 이 일들이 오히려 마침내 좋은 일의 시작이 되어서 마침내 아름다운 일을 이룰 것이다. 로마서 28장 28절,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이다. 이거를 알게 되는 것이죠. 이건 교리의 문제가 아니라 체험의 문제가 되는 겁니다. 네, 말씀을 마칩니다. 오늘 본문의 요지는 이겁니다. 우리를 선택하시고 부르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구원받은 우리는 세상을 향하여 나아가야 합니다. 나아가서 하나님의 구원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야 합니다. 구원의 복음을 전하는 도구는 바로 나의 삶입니다. 나의 삶을 보고 세상 사람들이 구원의 길로 우리와 함께 동참하는 것이죠. 그것을 보고 영화롭게 되는 것이다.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네, 성도의 삶이 그렇게 되기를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